안녕하세요. 이씨의 홍유경 간호사입니다. 저를 추천해주신 교수님은 신장내과의 김건우 교수님입니다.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으로 추천할 다정이는 성형외과의 김영국 교수님이십니다. 항상 환자분들 대하실 때 밝게 웃으시면서 대해주시고 간호사 대하실 때도 친절하게 다정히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셨던 것 같습니다. 다음 다정이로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간호부 외래 이은주입니다. 저를 다정이로 뽑아주신 정문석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더 다정해지는 다정이가 되겠습니다. 제가 추천할 다음 다정이는 영상의학과 이용대 선생님입니다. 저희 신경과는 급하게 MRI를 찍어야 될 때가 자주 있는데 그럴 때나 문의사항이 있어 전화 드릴 때나 갑작스럽게 연락을 드려도 친절히 응해주시는 이용대 선생님을 다정이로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31병동에서 환자 이송을 책임지고 있는 박동진입니다. 먼저 저를 현대병원 다정이로 추천해주신 내시경실의 한주희 선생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친절하고 다정하게 환자분들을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정이로는 영상의학과의 김현정 선생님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김현정 선생님은 항상 밝은 미소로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환자분들을 대하실 때나 동료분들을 대하실 때 남다른 다정함과 친절함이 넘치시네 다음 다정이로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김현정 선생님의 꿈을 계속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